오랜 세월 동안 지켜내려온 전통 행사. 니가타에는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전통 행사가 열립니다. 옛부터 구전으로 전해 내려온 진귀한 전통 행사. 여우 흉내를 내면서 신부가 천천히 행진하는 츠가와 여우 혼례 행렬입니다. 108명의 들러리와 열을 지어 피로연 회장인 기린산 공원으로 향합니다. 밤이 되면 거리는 횃불과 초롱불의 빛만 남아 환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아이들이 노래하며 동네를 도는 새쫓기. 농작에 해가 되는 새를 쫓아내고 풍작을 기원하는 전통 행사입니다. 새쫓기를 이벤트로 즐기는 지역도 있습니다. 300년의 역사를 지닌 시론의 큰 연싸움. 타타미 24장 크기의 큰 연을 하늘에 날립니다. 강을 끼고 양 기슭에서 연을 날려 상대방의 연줄이 끊길 때까지 팽팽히 다툽니다. 일본 3대 게이샤 중 하나인 니가타 후루마치 게이기.
夜のですねになくちどに。
200년 이상 이어져 온 노래와 춤 등을 멋진 솜씨로 피로하면서 방문한 이들을 접대합니다.